세종의 장미원입니다. 일하다가 잠깐 들렸어요. 주차장 넓게 잘 돼 있고, 여기 보시면 세종의 이름이 뭐였더라? 숲바람, 숲바람 수변공원에서 장미원입니다. 장미원 보이시죠? 보시면 쫙 지금 조금 더 크면 이쁘겠죠? 딱 보시면 여기가 이제 완전 제일 멋있는 곳입니다. 그늘은 더 자라면, 넝쿨이 매년 자라고 있는데 더 자라면 훨씬 더 이쁘겠죠? 분수도 너무 이쁠 것 같고, 여기 보시면 포토존도 있는데 장미 포토존, 하트 하트 포토존. 오늘 저녁에나 끝나고 내일이나 한번 다시 올 건데 아들이랑 해서 여기도 포토존 색깔 보시면 저기까지 넓게 다 있어요. 포토존도 잘 돼 있고 터널이 여러 개가 돼 있어서 이렇게 생각보다 덥지도 않고 그늘이 더 좋아요. 여기 보시면 장미도 색깔별로 빨간색, 노란색, 핑크색, 하얀색 많이 돼 있어요. 계속 관리를 열심히 하고 있고, 여기도 포토존, 여기도 포토존 쭉 길죠. 보시면 그네도 있고 산책도 돼 있고, 아들이 좋아하는 그네. 자전거 타, 자전거 타시는 분도 있고 이쁘죠? 숲바람 장미원 돼 있어서 넓게, 길도 넓게 돼 있어서 사람이 많이 와도 이렇게 붐비지 않고, 여기가 딱 가운데인데, 가운데서 보시면 이쪽도 장미터널 여기도 있고, 장미터널 여기도 있고, 동서남북이 다 장미예요. 포토존 잘 꾸며져 있고, 여기 포토존 정말 이쁘네요. 여기 짠! 여기가 딱 메인 썸네일 각으로 나올 수 있는 그 곳이고, 여기 보시면 또 자전거도 있고 타는 사람도 많고 장미가 정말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같은 모양이지만 포토존도 여-, 여기저기 많이 돼 있고 해서 사람이 많이 와도 그렇게 붐비지 않고 이쁜 사진을 많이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서 더 이게 보이시죠? 그늘, 그늘 시원합니다. 바람이 안 불어도 시원하고, 이쪽으로도 이렇게 여기가 이제 끝인데 쭉 보시면 여기가 이제 장미 끝, 장미 공원 끝이고, 여기 쉴 수 있는 공간도 돼 있고 쭉 이렇게. 그리고 저쪽 좀 더 가다 보면 놀이터도 있는데 저기는 이따가 가보기로 하고, 지금 일하는 중간에 왔기 때문에 다시 일하러 갈게요. 저는 이렇게 여기서부터 길게 보시면 자전거 대여 타시는 공간도 있고 쭉 이렇게 가시면 장미 보세요. 너무 이뻐요. 아침부터 사람들도 많고 생각보다 깁니다. 엄청 많이 잘 심어져 있고 엄청 많아요. 장미가 이쁘게 나날이 매년 점점 이쁘게 풍성하게 장미가 존재하고 피어나고 있습니다. 비료도 잘 주고 <clears throat> 관리가 잘 돼 있네요. 솔바람, 숲바람, 장미원. 이렇게 그네도 양쪽으로 나무도 소나무도 웅장하게 돼 있고 남녀노소 누구나. 그리고 좋은 게 저기 장미처럼 다리가 불편하신 분은 휠체어 타고도 충분히 구경할 수 있는 좋은 곳입니다. 장모님을 모시고 한번 그래서 오려고 합니다. 이 주차장도 이렇게 잘 돼 있고 주차장 바로 옆에 이제 장미 공원길이 시작되기 때문에 충분히 까치도 있네요. 이렇게 주차장 끝. 저는 이제 일하러 갑니다.